누굴까? 나는 누굴까? 누구게? 맞춰봐. 내가 누구게? 누굴까? <laughs> 대위라고 하시는데 대위 아니거든요. <laughs> 저거든요? <laughs> 대삐 아니고요. 네, 대삐네 키키키키키 대위 아닌데요. <laughs> 전데요. <laughs> 데콩이잖아. 데콩이 아닌데. 맞아요. 저예요. 김동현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어떻게 미안해. 괜찮 괜찮. <laughs> 헷갈릴 수 있지. 와, 목소리가 이렇게 비슷했어? 처음에 제가 그거 뭐요, 자체 음성 변조한 거잖아요. 네. 다짜고짜 오빠 나랑 결혼해요? 네, 차 안입니다. 차 안이고요. 뭐랄까, 제목이 나는 어디 여긴 누구? 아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나는 누구잖아요. <laughs> 네. 정말 저는 어디고 저는 누굴까요? 네. 굉장히 깜깜한 산속을 달리고 있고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칠흑 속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 마리의 야생마처럼. 다가닥 다가닥 다가닥. 네. 동현이 많이 피곤한 듯. 키키키. <laughs> 네. 오늘 가온이 아니고 동현이에요. 네. 무서워서 전화한 거야? 제가요? <laughs> 저 이런 거 안 무서워해요. 네.
아, 지금 하러 가는 중 아니고 이제 퇴근하는 중, 집 가는 중. 아, 나 안개가 진짜 많이 꼈어요. 안개가 정말 많이 끼고, 그래서 여긴 어딜까? 뭔가 하러 왔죠. 제가 AB6IX 단체 스케줄도 아니고 가온이도 아니고 그러면 하나 남았죠 뭐. <laughs> 제가 뭐 하러 왔을까요? 맞습니다. 네, 동동하다. 개인 스케줄이죠. 네, 제 개인 스케줄 맞아요. 오늘 개인 스케줄 하러 왔어요. 동동하다. 동동하다 하러 왔는데 오늘 일찍 나와서 늦게 퇴근했습니다. 화보 아니면 광고인데 동동하다라니까? <laughs> 집중 안 해? 스포해달라고? 스포라. 스포라. 아, 이거는 그냥 스포를 해주고 싶어도 이거는 조금만 해도 이거는 들키는 거라. 반짝? 끝! 끝! 오빠 얼굴 보고 싶어. 지금 이거를 못해요. 너무 깜깜하고, 그리고 오늘, 네, 지금 약간 상황이 좀 그래요. <laughs> 뭐, 많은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는데, 예, 뭐, 저는 더 이상 스포하지 않겠고요. 열린 결말로, 예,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동동하다 찍으러 왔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 아, 오늘 고생 좀 많이 했죠. 오늘 고생 많이 했는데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고생한 게 아깝지 않을 만큼 재밌었던 촬영이었고, 네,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촬영이었습니다. 그 결과물 동동하다 올라오면 저도 한껏 기대하고 봐야죠. 동현아, 진짜 뜬금없는데 진짜 사랑해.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진짜 진짜 많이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 말복인데 닭 먹었어요? 닭을 먹긴 했지. 닭을 먹긴 했어요. 근데 그 닭의 내장을 먹었죠. <laughs> 웃지 마세요, 매니저님. 실패한 음식이긴 한데. <laughs> 아, 네. 먹긴 했어요. 뭐랄까, 특수 부위죠. 예. <laughs> 닭의 특수 부위 먹었고요. 말복 챙겼네. 잘했네, 동현이. 잘했네. 김동현 잘했다. 닭가슴살 아니에요. 닭가슴살은 특수 부위가 아니잖아. 아무튼, 이게 제가요, 여러분, 지금 배터리가 정말 몇 퍼 없어서 진짜 그냥 잠깐 목소리 들려드리려고 이거 voice on 한 거여가지고, 진짜 혹시나 뚝 끊겨도, 네, 아시겠죠? 다들 걱정하지 마세요. 안전하게 집 가고 있으니까. 동동이도 백신 예약할 거야? 네, 사실 이게 맞는 게 맞는 걸까 아닌 걸까 했는데 사실 맞는 게 맞는 거잖아요. 맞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맞으려고요. 어머님도 꼭 맞으셨으면 좋겠다고 하고. 이게 사실 의무인 느낌이잖아. 이게 어쨌든 다 백신 맞고 종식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맞으려고요. 나 웅이 닮은 햄스터 분양받았어. 햄스터가 웅이 형을 닮았다면 굉장히 <laughs> 무서울 것 같은데요. <laughs> 주사 무섭냐고? 저는 어릴 때부터 그런 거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제가 예전에도 그때 썰 풀어드렸잖아요. 저 손바닥 그 핏줄 수술할 때도 봤다니까요. 수술하는 장면을.
동현이는 뭐 무서워해? 사람? 저는 일단 가장 무서워하는 거는, 그러니까 무서운 걸 굳이 꼽자면 사람인 것 같고, 두 번째로 방지턱! Oh yes! <laughs> 네. 두 번째로 <laughs> 무서운 거는 새벽 스케줄? <laughs> 너무 무섭죠, 새벽 스케줄. 아, 미안해요. <laughs> 방지턱이라 해가지고 다 놀랐네. 어때요, 여러분들? 생생하죠? 같이 차 타고 있는 기분이죠? 그걸 노린 거예요. 왜냐면 지금 같이 드라이브 중이거든요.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너무 좋아요? 저도 좋아요. <laughs> 다들 드라이브 좋아하는구나. 맞아요. 입구 영업소를 방금 통과했어요. <laughs> 다들 알아버렸네. <laughs> 오늘은 좀 멀리 드라이브를 갈 거예요, 여러분들. 안전벨트 꽉 매세요. <laughs> 집까지 몇 시간 걸리거든요. 동현아, 숙소 가면 뭐 할 거야? 저 <laughs> 바로 기절해야죠. 역시 VM 맛집이야. 아이, 그럼요. 다른 동료분들과 차별화된 V LIVE 커리큘럼을 저희는 가지고 있죠. 네. 서울 말고 다른 도시 간 거야? 네, 서울에서 굉장히 먼 곳까지 왔어요. 매니저님 안전운전 하시래요. 네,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저희 매니저님 항상 안전운전 해주세요. 정말 운전을 잘하시고요. 안전운전 항상 해주세요. 그죠?
네.
네. 저녁 먹었어? 네, 저녁 먹었어요. 저녁 맛있게 먹었습니다.
뭐 어떻게 좀 더 생생한 느낌 내드려요? 여러분 바람 소리 한번 들을래요? 정말 달리고 있죠? 네. 전참시 매니저예요? 아니요. 전참시 매니저님은 저랑 안 다녀요. 가끔 이제 스케줄 지원 나와주시고 하시는 거고, 저희 매니저님들은 우리 에비뉴 분들도 다들 아시는 그 두 분입니다. 동현아, 바람이 내 뺨을 후려쳤다고요? <laughs> 아, 시원해. 짱 좋아. <laughs> 어우, 우리 에비뉴 분들도 정상은 아니야, 내가 보기에. <laughs> 나 에어팟 날아감, 동현아. <laughs> 아, 귀엽네요. 안 졸려 물음표 한 30개? 차에서는 좀 잘 안 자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드라이브 신난다. 그 아이돌의 그 팬이지 뭐. <laughs> 키키키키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는 다들 침대에 계실 시간이잖아요. 침대에 지금 다들 누워 계신다면 앉아보세요. 그러고서 그 이불을 밑에 깔아요. 그런 다음에 상상을 합니다. 나는 양탄자를 타고 있다. Let's go. 방금 알라딘 되신 거예요. 어때, 어때, 어때? 알라딘 된 기분 좀 들어요? <laughs> 제가 제일 신난 것 같다고요? 저 신나네요. 이거 켰더니 <laughs> 재밌네. 오빠 오늘 너무 신나 보여. <laughs> 뭔 소리야. 키키키키키. 아, 진짜 그걸 따라한 내가 너무 웃기다. 방금 진짜로 알라딘이 된 기분, 눈 감고서 딱 바람소리 <laughs> 듣고서 이거 딱 했으면 완전 알라딘이지. 매직 양탄자. 매직 양탄자인가? 마법 양탄자. 양탄자에서 떨어졌다고요? <laughs> 그럼요. 지금 자동차에서 양탄자 드라이브로 옮겼어요.
아, 예요. 자스민 공주님이라고요? 그러면 우진이가 램프 요정 찌미? <laughs> 아, 나 오늘 좀 웃긴 것 같은데? 매니저님 왜 그러세요? 아, 나 오늘 좀 웃기네. 나 오늘 좀 재밌는 사람이네. <laughs> 아, A whole new world. 아, 너무 웃었더니 얼굴에서 열난다. 아, 잠깐만. 아, 재밌네요. 네. 쿵쾅거리는 소리 뭐야? 뭐 부셨어? <laughs> 아니요. 너무 웃겨가지고 앞에 그 수납함을 좀 때렸어요. <laughs> 어머, 어디서 유리 닦는 소리가. 그거 저희 매니저요. <laughs> 웃을 때 꺽꺽거리셔가지고. 동현아 자제. 술 마신 거 아니지? 술 안 마셨어요. 오늘 한 방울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오빠, 나 오빠 매니저랑 얘기하고 싶어. <laughs> 제 매니저님이랑 왜요? <laughs> 저랑 얘기하시죠. 제가 얘기해드릴게요. 오늘은 웅이보다 웃기다. 뭐 웃기려고 한 건 아닌데. 매니저님 앞으로 웃기면 크게 웃어달래요. 이 밤에 이렇게 웃어도 되나? 아, 사실 좀 죄송한 감은 있어요. 저 때문에 잠이 달아난 게 아니실까. 약간 죄송한 마음이 있지만 웃으면 복이 오니까요.
새벽 스케줄이 무서운 이유요? 새벽 스케줄은 안 무서워요. 저는 스케줄 몇 시에 하든 그건 안 무서운데 그 새벽 스케줄이 있을 때 제가 못 자니까 새벽에 나가면 그 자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못 자는 게 너무 무서워요. 동현이 웃음소리 아니어서, 저랑 매니저님이랑 저희 PD님이랑 직원분의 콜라보레이션이었는데요. <laughs> A whole new world. 동현아 풍경 보여줘. 지금 <laughs> 터널 아닌데요. <laughs> 제가 지금 이거 화면 보여드리면 최면에 걸리실 수도 있어요. 매니저님이랑 노래 배틀하라고요? 자신 있으세요? 자신 있으면 들어오시고요. <laughs> 저희 매니저님은 래퍼예요. 지금 이제 18분 넘어가는데 딱 20분 되면 끄겠습니다. 짧고 굵게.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 뭔가 이렇게 잠 깨우고 치고 빠지는 느낌이라서 되게 죄송하긴 한데 뭔가 양탄자 타는 걸 상상을 하면서 동심에, 원래 이게 동심을 잃잖아요. 저희가 이제 이 사회생활을 하게 되고 사회에 나오면서 뭔가 이 생활에 찌들게 되고 순수함을 잃게 되는데 오늘만큼은 동심으로 돌아가서 다들 양탄자 타고 <laughs> 지금 제 이 사과 워치가 심호흡하래요. <laughs> 아무튼 동심으로 돌아가서 행복한 꿈을 꾸시고 뭐랄까 뭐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들? 되게 해피하고 내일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비록 수요일이지만 뭔가 산뜻한 마음으로 good morning을 하실 수 있게. 네.
양탄자 한 번만 더 타자고? 오케이. 다들 앉아. 눈 감고 준비됐어? 자, 하나, 둘, 셋! 후. 바람이 시원하구만. <laughs> 아, 우리 에비뉴들 내가 오늘 드라이브도 시켜주고 양탄자도 채워주고 오늘 뭐 많이 했다. 오늘 알찬 하루다. 오늘 다들 잠 잘 오겠다. <laughs> 진짜 앉아서 눈 감는 내 스스로가 너무 웃김. <laughs> 자, 갈게요 여러분. 다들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내일도 오늘보다 더 빛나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다들 꿀나잇 하세요. 안녕. 바이.